아이와 어르신, 놀랍도록 닮은 점이 많습니다. 순수한 마음, 섬세한 감정, 그리고 세상 일에 서투른 모습까지. 아이를 대하듯 어르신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관계가 훨씬 편안하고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첫째, 눈높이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에게 친절하게 설명하듯 어르신께도 쉽고 천천히 알아듣기 편하게 말씀드려야 합니다. 복잡한 설명은 혼란만 드릴 수 있으니 간단 명료하게 핵심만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마세요. 아이가 작은 성취에도 크게 기뻐하듯 어르신 역시 칭찬을 통해 큰 힘을 얻으십니다. 역시 어르신은 경험이 풍부하시고 지혜로우시네요. 긍정적인 피드백은 자존감을 높이고 더 나아가 삶의 활력까지 불어넣어 줍니다. 셋째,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세요. 아이가 익숙하지 않은 일에 더디듯 어르신의 속도도 때로는 느릴 수 있습니다. 조급하게 재촉하지 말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기다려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세요. 아이의 작은 선물에 감동하고 기뻐하듯 어르신이 베푸는 작은 호의에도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세요. 어르신 덕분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진심 어린 감사는 서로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부터 아이와 어르신을 대하는 방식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분명 긍정적이고 따뜻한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